없음이니이다. 아멘. 요한복음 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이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밤에 예수님께 찾아갔던 이 니고데모의 마음을 함께 같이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이 니고데모가 누구였을까요? 이 니고데모는 이긴 백성이라는 뜻을 지닌 한 사람입니다. 이 성경에는 이 요한복음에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 니고데모를 나크디몬 베곤디온이라는 예루살렘의 한 부자와 동일시하였습니다. 이 탈무드에 의하면은 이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명절에 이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왔는데 그들에게 물을 제공해 줬던 존경받는 인물로 추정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 사실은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어떤 진리가 아니라 학자들의 추측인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 요한은 이 니고데모, 요한은 이 니고데모를 묘사했을 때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하죠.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었다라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존재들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사랑했었던 집단이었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소수의 공동체였습니다. 우리는 늘 바리새인들이 외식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면서 그들을 무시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존경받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어떤 신앙생활들, 또 구제하는 모습들, 또 삶의 여러 가지 습관들, 율법과 헌금과 기도와 구제 생활을 바라보면 참 놀랍게 살았던 것이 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또한 요한은 니고데모를 이 지도자 중에 유, 유대인의 지도자다라고 말합니다. 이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명칭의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 절을 함께 보면은 아마 그는 이 산헤드린 공의회의 한 사람이었을 것이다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 사람들은 총 칠십일 명으로 구성되어 있었던 유대인들의 최고 통치 기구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종교와 정치가 일치되는 사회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고데모는 이 로마의 통제 아래에 있는 유대교 종교 지도자인 동시에 정치 지도자였을 것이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공회 앞에 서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곳에서 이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사형에 청해, 처해달라고 이 빌라도에게 요청하는 장면도 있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스데반이 공회 앞에서 이 돌에 맞아 처형당하는 장면도 등장합니다.
이 그 모든 것에 대한 결정이 그 산헤드린 공의회가 했던 일이죠. 그만큼 산헤드린 공의회의 이 권력은 이 유대인 안에서 참 대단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그 공의회의 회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성전 청결 사건을 예수님께서 하셨죠. 그때 유대인들과 엄청나게 대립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어쩜 보면 고립된 사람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 이 산헤드린 공의회 중에 칠십일 명 중에 속한 한 사람이 갑자기 예수님께 찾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이죠. 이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찾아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만약에 찾아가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알게 되면은 아마 산헤드린 공의회 그 칠십일 명 중에서 이 왕따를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는 그렇게 한밤중에 예수님에게 찾아갑니다. 이 밤에 찾아갔다라는 말은 참 비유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 니고데모의 밤에 찾아간 그 이유가 그 마음에 어둠이 많았다라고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해석보다 실제적으로 니고데모가 이 밤이라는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갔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입니다. 누군가 이 밤에 찾아가신 여러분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누군가 밤에 찾아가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크게는 이 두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부끄러웠기 때문에 밤에 찾아간 거죠. 숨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무엇인가 부끄러웠습니다. 본인이 유대인의 지도자 중에 지도자였는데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는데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확인하면은 유대인들이 다 존경하는 지도자였습니다. 근데 다 아는 것처럼 살아가는 존재인데 뭔가 예수님께 찾아가야 가고 싶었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이 보는 것이 부끄러웠던 거죠. 숨기고 싶었기 때문에 밤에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행동을 바라보니까 또 예수님의 존재를 바라보니까 아, 내가 참 많이 모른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부끄럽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눈을 피해서 밤에 몰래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끄러워서 예수님을 찾아가서 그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는 것이 오늘 본문의 시작점입니다. 다른 바리새인들, 다른 산헤드린 공의회는 예수님을 이단처럼 생각하는데 니고데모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의 입장이 달랐습니다.
그 다른 입장이 부끄러웠기 때문에 아무에게도 알리고 싶지 않아서 밤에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또 니모데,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밤에 찾아간 그 이유는 이 간절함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누군가 급하게 찾아가면 뭐 시간을 따지지 않고 찾아가지 않습니까? 밤에 찾아가는 것이 실례인 것을 알지만은 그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모든 시간을 초월하여서 예수님께 니고데모는 찾아갔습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궁금했던 거죠. 예수님을 더 알고 싶었고 예수님과 더 오랜 시간 머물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 일 절 말씀에 이 그런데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십삼 절부터 일 절을 읽으면은 이 본문의 그런데가 이해가 되는데요. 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일 절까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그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여러분, 이 요한복음의 이 장과 삼 장, 삼 장이 이 그런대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표적을 구하는 사람, 즉 현자, 현상을 보고 믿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비판하셨었죠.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바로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근데 삼 장은 그런대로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논리입니다. 현상을 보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다. 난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다. 현상을 보고 나를 더 깊게 알려고 한 존재가 있었다라고 하면서 삼 장 일 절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니고데모라는 한 사람이 요한복음 이 장과 삼 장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니고데모는 목말랐습니다. 그는 간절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생각하지만 본인은 다 알지 못한다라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것을 스스로 발견하니까 한밤중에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이 기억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게 되다 보면은 우리 안에 자연스럽게 굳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아는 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참 이게 어렵습니다. 다 알지 못하는데 아는 척을 해야 되는 것처럼 살아가야 되죠. 여러분 직분을 받고 또 저처럼 또 목사가 되고 또 성경을 다 아는 것처럼 행동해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목사인데 뭔가 모른다고 <laughs> 말하면 뭔가 부끄럽잖아요. 또 교회를 우리가 참 오랫동안 다녔죠. 또 직분을 받고 장로님이 되시고 권사님이 되시다 보면은 뭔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묵할 때가 있고 거짓 가면을 쓸 때가 많아집니다. 누군가에게 나의 영적인 목마름을 정말 속 시원하게 이야기하고 싶지만 내가 신앙생활을 오십 년 넘게 했는데 내가 그런 것을 어떻게 이야기해, 창피해 라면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인데 영적인 갈급함이 없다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도 목마를 때가 있습니다. 저도 주님 바라볼 때 참 주님 참 모르겠다라고 생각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일 절과 이 절 말씀, 이 니고데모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참 큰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고 그 칠십일 명 중에 속했던 그 니고데모도 목말라서 그 한밤중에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마치 니고데모가 우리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괜찮아. 다른 사람 몰래 밤에 찾아가도 괜찮아. 간절하게 찾아가도 괜찮아. 너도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우리 니고데모가 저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어, 여러분, 니고데모는 그 이후에 어떻게 변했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요한복음에 총 두 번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 절 말씀인데요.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서 왔던 니고데모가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심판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이 막 예수님을 뭐라고 공격해, 공격하는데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 편에 딱 서 있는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 말씀인데요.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 백 리타라쯤 가지고 온지라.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아리마대의 사람 요셉과 함께 예수님의 그 시신을 보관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에 밤에 찾아갔던 니고데모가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그가 변했었다라는 힌트를 요한복음에 있는 다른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예수를 죽이자는 공의회와 이 다른 입장을 지속적으로 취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이 죽은 후에도 예수님을 따라갔던 존재가 아마 되었을 겁니다. 산헤드린 공의회 사람들이 칠십일 명, 일 명입니다.
정확하진 않지만 나머지 칠십 명과 니고데모 한 사람이 다른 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간절했기 때문에 밤에 예수님께 찾아갔다라는 겁니다. 밤에 찾아가도 괜찮아. 이 한마디를 니고데모는 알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교회가 이 전체적으로 새로워지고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걸어갈 때 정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선돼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새신자들이 교회에 많이 오는 것이 아닙니다. 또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충만해지는 것보다 더 우선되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저랑 또 여기 계시는 우리 새벽기도에 오시는 성도님들처럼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셨던 분들, 교회를 오랜 시간 이렇게 지켜오셨던 분들이 그 어떤 사람들보다 복음으로 먼저 새롭게 되는 것이 가장 우선되어야 될 일입니다. 복음을 우리가 먼저 새롭게 재발견하는 것. 교회를 오래 다니셨던 분들이 복음을 새롭게 재발견하고 예수님을 정말 뜨겁게 간절하게 먼저 만난다면 여러분, 거기서부터 주님의 부흥이 교회에 시작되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런 기도가 자연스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더 주님을, 우리 복음을 새롭게 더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에 우리 새신자분들도 참 중요하지만 그 누구보다 먼저 교회를 가장 오래 다니셨던 분들, 주님을 더 뜨겁게 만나게, 새롭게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니고데모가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았을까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서 간절하게 밤에 예수님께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니고데모의 마음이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마음 가운데 부어져서 예수님께 더 간절하게 더 깊게 찾아가서 복음을 재발견하는, 복음을 새롭게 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